기다려 해봐.
여기도 공사가 끝난 것 같은데 또 저 앞은 또 아직 안 됐죠?
아이고.
뭐 아무튼 뭐 엉망진창입니다, 길이. 이거 이제 정리 다 되면 그나마 좀 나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지난번에 봤던 풀빌라, 지금 총 공사 시작한 지는 4개월 정도 됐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촬영했던 거는 3개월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볼 건데, 최근에 이제 제가 라오스에 살면서 라오스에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뭐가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뭐 주변에 이제 라오스에서 그래도 좀 부자처럼 사는, 부자가 되어 있는, 현실적으로 재벌이 아닌 부자들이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지, 어떤 게 가장 현실적인지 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내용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라오스에서 가장 위험 부담이 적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땅 투자 같아요. 땅 투자. 땅을 사고 팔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수도권에 땅을 살려면 적게는 수억, 많게는 뭐 수십억, 수백억 뭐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라오스는 물론 도심 중심 한복판은 많이 비쌉니다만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시의 변두리 정도 느낌의 땅을 구매를 할 거면 생각보다는 진입 장벽이 좀 낮습니다. 뭐 몇 천만 원 단위도 가능하고요. 뭐 조금 땅을 크게 한다 하면 뭐 억 단위, 그 억도 뭐 수십억이 아닌 뭐 1억, 2억, 뭐 3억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땅을 얼마든지 살 수가 있는데, 뭐 물론 명의를 한국인 개인이 다이렉트로 구매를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 방법은 나중에 한번 다뤄보는 걸로 하고요. 최근에 제가 왜 땅에 관심이 많아졌냐면요, 덤이 2019년에 지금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땅을 70만 바트에 구매를 했어요. 70만 바트에 구매를 했고, 지금 현재 매매가 적게는 150만 바트, 많게는 200만 바트, 이렇게 지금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담장도 돼 있고 어쨌든 안에 뭐 이런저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뭐 그래서 지금이 2025년이지 않습니까? 6년 사이에 어쨌든 2배 이상이 올랐다는 건데, 라오스에서 부자들이 돈을 어떻게 버냐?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방법이 이제 땅 투자 방법인데, 땅을 그냥 내 돈을 전부 다 내고 구매하는 게 아니고요. 은행을 이용해서 이제 할부로 구매를 하는 거죠. 보통 10년, 15년, 20년, 뭐 길게는 30년까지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럴 때 은행에서 발생하는 이자가 원금을 100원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전액 할부로 땅을 구매를 했을 경우, 제가 알아본 거는 15년이거든요. 15년으로 뭐 예를 들어 지금 덤 땅을 200만 바트에 구매를 한다. 그러면 초기 납입금은 0원, 15년 동안 월 이자가 0.69%입니다. 그럼 요거를 우리나라처럼 연이율로 계산을 하면 8점 몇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자가 상당히 비싸죠. 단순하게 0원으로 땅을 투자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200만 바트 주고 땅을 구매를 하면 15년 뒤에 제가 최종적으로 총 납부한 금액은 350만 바트가 돼요. 그러면 약 땅값의 75%를 더 내는 거죠. 근데 지금 단순 예로 보면 덤 땅값이 6년 사이에 2배가 넘게 올랐다는 거를 보면 15년 뒤에는 뭐 그보다 땅값이 더 많이 올랐을 거고요. 뭐 그런 거를 이제 치고받고를 해보면 어쨌든 나는 투자금 0원으로 매달 소액을 내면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 영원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 라오스의 부자들이 땅을 엄청나게 매입을 해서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땅을 그러면 좀 추가로 구매를 해볼까 싶어서, 뭐 이거는 생각뿐이긴 합니다만 괜찮은 땅이 있으면 사놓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라오스의 흐름을 보면 뭐 물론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고 뭐 최근에 캄보디아 관련된 뉴스도 있고 별로 뭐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땅값은 오르니까 땅값이 떨어질 일은 거의 없잖아요. 땅값이 떨어질 거면은 뭐 정말 중대한 사건이 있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여기 라오스에 사는 현지인들 돈이 좀 많으신 분들이 여기서 계속 그런 관련된 일을 했을 거고, 뭐 아무래도 저 같은 외국인보다는 확실히 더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그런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으니까 지속적으로 땅을 지금 구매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아무튼 지금 가는 데는 라오시시 근처예요. 지난 영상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우측 상단에 떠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3개월 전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가서 총 공사가 4개월이 지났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뭐 그런 것도 좀 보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덤 작은 오빠가 저한테 은행 이자를 좀 보여준 적이 있어요. 한국계 은행인데 연이자가 12%인가 그렇더라고요. 뭐 라오스 돈인 깁으로도 입금을 할 수 있고, 미국 돈인 US 달러로 입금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선택 가능하고, 그렇게 이자가 좀 높은 은행을 이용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뭐 내 재산을 전부 박는 거는 좀 위험하지만 일정 금액을 은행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은행에 이체하는 것보단 땅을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아무튼 지금 가서 보실 땅은 1제곱미터당 3,000바트 정도 해요. 3,000바트 정도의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분위기가 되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수영장. 요거는 저기 정화조가 아니고요, 수영장이거든요.
아, 끝까지? 그러면은 수영할 만 하겠네. 예, 예전 영상 보시면 1층에 뼈다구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층에 지금 지붕까지 골조까지 다 됐네요. 벽체도 다 섰고, 요게 이제 투자비가 20만 달러고요. 건축 평수는 1층, 2층 해서 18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땅값이 1제곱미터당 3,000바트. 근데 이제 뭐 코너 자리는 조금 더 비싸고 안쪽은 조금 싼데 이쪽은 지금 다 매매가 끝났어요. 보시면 주변이 다 지금 뭐 공사 난리죠. 뭐 저쪽 끝쪽에 뭐 조금 땅이 남았다는데 아무튼 뭐 거의 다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안에를 한번 들어가서 볼까? 요 친구가 이제 라오스 현지인인데 아파트 살 때부터 연이 돼가지고. 어우, 야, 이거 올라가도 돼요? 오, 이게 뭐 2층이야. 올라가 볼까? 여기는 화장실이구만. 여기도 화장실이구만. 여기는 방 같죠, 방? 이제 여기서 딱 보면 이제 경치가 이렇게 나오네요. 요런 가로등을 좀 많이 설치해주면 좋은데, 근데 요게 라오스 그 몇 군데 주요 도로에 요런 게 있는데 잘 안 보여요, 밤에. 품질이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없는 거보단 확실히 나으니까. 여기서 보면 이제 이렇게 수영장이 보이고, 수영장은 여기까지 넓힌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여기에 이제 저거 뭐죠? 이거 못 넘어가게? 그게 이렇게 박히는 거죠?
네네네.
크다. 조심해야지. 이거 까딱하면 뒤로 넘어가겠네, 이거. 요렇게, 여기도 이제 화장실하고 방 요렇게 돼 있네. 여기도 똑같은 구조겠죠? 수영장 깊이가 얼마예요?
1.5m.
1.5m면 뛰면 죽겠구나. <laughs> 덤덤아, 좋아?
아, 나도 이런 걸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뭐 그림의 떡입니다. 밖에서 한번 볼까요? 이 외관을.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고, 저쪽에 이제 뭐 테이블 같은 거 놓고 해서 수영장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방금까지 보신 뭐 주방, 화장실, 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요 땅이 다 지금 저 친구들이 공사를 할 땅인데 저 끝까지, 그리고 여기는 여기 집이 있는 라인까지 해서 요런 거를 뭐 한 6채 정도 짓는다고 합니다. 엄청 크죠? 밖에서 보니까. 한 채는 이제 본인들이 쓰고 나머지는 이제 렌트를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저 건물 하나가 20만 달러니까 6채면은 120만 달러잖아요. 이렇게 투자를 해도 뭐 어쨌든 돈이 되고 남으니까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라오스에서 뭔가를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임대업 아니면 땅 사고 팔고, 그게 가장 위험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어이, 크다. 우리 집은 요 한 반만하게 지어도 45평, 45평, 90평이니까요. 지금 요게 180평이잖아요. 90평, 90평. 이게 층고가 엄청 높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은색깔 요거는 지금 인부분들 숙소예요, 숙소. 요렇게 숙소를 임시로 지어 놓고 이제 공사를 하더라고요. 장기간 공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거는 완벽한 라오스 건축은 아니고요. 요거를 건축하시는 분이 한국 사장님이고, 그 예전에 저 집 짓기 전에 그 25평짜리 이제 견적 봐주고 했던 한국 사장님, 예, 그분이 하시는 거라 일반 라오스 집과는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지난번에 왔을 때는 뼈만 앙상했는데 지금은 막 벽까지 다 했으니까 좋네. 이쪽에서 보면 이제 요렇게, 요것들은 이제 그 통창 있죠? 통창. 여기는 샤시 뭐 그런 걸로 한다고 합니다.
크긴 하네요. 예, 옆에 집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요렇게 크게 짓는 데가 여기도 조금 크고, 저기도 크게 짓네. 이쪽 동네에는 저기 돈이 많으신 분들만 오셨나? 여기도 집이 크네요. 이 집도. 저는 마음 같아서는 요런 느낌의 집을 짓고 싶은 건데, 현실을 돌아보면 요런 집도 못 짓고 있습니다. 지금 짓고 있는 땅을 정말로 그냥 팔아버리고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땅을 새로 사볼까 뭐 요런 고민도 좀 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까지 해놓은 게 너무 아깝고, 어쨌든 시작한 거 뭐가 됐든 좀 홍태호가 됐던 큰 집이 됐던 뭐가 됐든 좀 하나는 해보자 해서 지금 정화조까지 완성을 시킨 건데, 저거 정화조 하나면은 홍태호 5채 더 지어도 화장실 뭐 걱정 없거든요. 아무튼 요 집이 이제 완성이 다 되면 저랑 덤은 수시로 와서 이제 공짜로 즐길 수 있으니까 그거면 된 거 아닌가. 4개월 만에 요 정도 했으니까 뭐 물론 우리나라의 공사 속도랑 비교를 하면 느리긴 하지만 라오스에서는 굉장히 빠른 겁니다. 저희 집 공사한 거 보셔서 아시잖아요. 굉장히 빠른 거고, 저희 집조차도 일반 라오스 사람들, 그러니까 개인들이 공사했을 때랑 비교를 하면 엄청나게 빠르게 한 겁니다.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속 뒤집어지고 답답하고 느리지만 현지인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가 맞습니다. 개인이 했을 때요. 업체를 끼면 뭐 당연히 훨씬 더 빠르고요. 여기 지금 박힌 거 보이시죠? 저기서부터 여기 중간 여기까지, 그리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요렇게, 요게
แต่คันเฮาแล้วนี่จะสั้น กว่าน้อยนึง จะถูกกว่า 757
757 square meter, 이게 지금 220만 바트랍니다.
เด้ แต่ว่าแล้ว นี่ อืม
220만 바트. 1억 가까이 하네.
ถ้าคนหัน
요만큼 땅이 크긴 해요. 예, 땅이 엄청 큽니다. 요거 하나 남았대요. 다 팔리고. 여기가 전체가 다 조성이 끝나면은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요런 게 이제 다 돼 있기 때문에 저희처럼 이제 뭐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거든요. 그냥 집만 딱 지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집들이 다 큼지막큼지막해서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요런 데에 살면 일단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매미 소리가 없죠? 나무가 없기 때문에. 개구리 소리도 없죠? 물 웅덩이가 없기 때문에. 저희 집은 여름엔 매미, 비 오면 개구리, 막 이런 게 상당히 스트레스라. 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저희 땅을 팔고 뭐 굳이 여긴 아니더라도 조금 이런 분위기의 땅으로 이사를 가서 처음부터 좀 다시 해볼까, 요런 생각을 했던 건데, 일단 지금 하던 거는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나중에 이제 상황을 봐서 뭐 추가로 땅을 구매를 하든가, 뭐 저도 좀 이런 쪽으로 사업을 해보든가 뭐 그렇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덤덤아, 여기가 좋아? 좋아?
니가 깽깽이야.
그러면 땅 카이해라.
소리 하지 마.
<laughs>
Yes, cheap, 10% pay and can build house.
220만 바트에 10%면 22만 바트잖아.
네.
1000만 원 내면은 일단 이 땅을 살 수 있고,
신천 달러 about 10%.
그러면 능드한 타나칸 타오다이?
24,000. <laughs> 예.
24,000. 한 달에 24,000 바트씩 14비. 15년 동안 한 달에 24,000 바트.
여기는 2만. This line.
여기는 한 달에 2만 바트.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낼만하죠? 100만 원 언저리니까. 그래서 이제 한국보다는 라오스가 이게 접근하기가 조금 장벽이 낮지 않나. 여기가 어쨌든 뭐 보시기에는 이래 보여도 농카이 국경 쪽이고 비엔티안이고, 그리고 여행자거리 공항까지 뭐 30분, 뭐 차 좀 막히면 40분, 뭐 그 정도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괜찮죠. 아무튼 뭐가 됐든 제 얘기는 참고만 하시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 안전자산이 어디 있습니까? 금도 요동치고 기축통화도 요동치는 요즘 같은 세상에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뭐 한 가지의 방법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내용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무튼 뭐 여유가 좀 있으면 땅을 좀 여기저기 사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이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구경만 다녀도 재밌습니다. 제가 좀 길진 않지만 여기저기 좀 다녀보고, 그리고 현재 뭐 집을 짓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이게 동네에 조성된 분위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나무도 많고 라오스 현지인들이 살 것만 같은 그런 동네인 반면 지금 방금 보신 곳은 약간 좀 신도시 느낌이죠. 그래서 선호하는 바가 분명히 뭐 다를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신도시 느낌을 좀 좋아하긴 합니다. 일단은 소음으로부터 조금 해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그 맥주 파티하는 사람도 좀 많고 그러니까 자꾸 이게 옮기고 싶다 보니까 안 좋은 점만 자꾸 생각을 하게 되긴 하는데 뭐 반면 좋은 점도 있죠. 일단 뭐 다른 사람들의 터치도 안 받고 덤 가족들하고도 가깝기도 하고 그리고 도로도 새로 깔렸고 땅값은 계속 오르고 있는 거는 뭐 사실이고 그래서 뭐 나쁘지만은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오늘은 요렇게 라오스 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풀빌라 건축 현장도 한번 둘러봤고 뭐 앞으로 또 한두 달 뒤에 공사가 진행이 되면 또 추가로 보여드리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공사가 끝났을 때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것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끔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만나요. 네, 덤덤 바이바이.